그냥 아마추어 그냥 집에 가셔야 됩니다.
저는 현재 약 4,000명의 보험 설계사분들이 있는 보험회사의 마케팅 최고 책임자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2021년도를 좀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이 지난 한 해 동안 어떠한 이슈들이 좀 있었는지에 대한 부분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다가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뉴스 기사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뉴스 기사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면서 제가 내용을 한번 브리핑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영업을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해를 하실 거고, 일을 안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내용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딱히 영업에 도움이 되는 내용보다는 전반적인 이 흐름을 한번 파악하는데 좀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뉴스 기사를 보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보험저널이라는 뉴스 기사인데 2021년 보험업계 10대 한 뉴스라는 뉴스 기사예요. 2021년 12월 7일 날 나왔는데요. 지금 봐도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1200% 룰입니다. 이거는 GA 보험대리점의 1200% 룰. 보험 설계사분들의 수당은 다 알죠. 이월이 있고 잔여 수수료가 있는데 1차년, 2차년, 3차년까지 길게는 4차년까지 원래 나왔던 그런 생명보험, 종신보험도 있었습니다. 수수료가. 근데 이제 1200% 룰이 뭐냐면 1차년, 그러니까 1차년에 고객이 낸 보험료가 1년 동안 12번이잖아요. 그쵸? 그 12번에 그 1200%보다 더 많은 수수료를 설계사한테 줄 수 없다라고 했던 룰인데 사실 별로 지켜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시행 후 바로 6개월 계도기간 거친 금소법. 금소법 때문에 사람들이 초반에 굉장히 많은 혼란도 겪고 특히 온라인 영업을 하셨던 분들이 많은 타격을 받았죠, 처음에. 근데 벌써 이 심의를 받고 다시 영상을 업로드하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금소법이 다시 별로 그렇게 큰 이슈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우리 그 친한 임팩트TV 아시죠? 임평재 그 형님한테 물어봤어요. 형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그 형님이 이제 보험 경력이 거의 20년 가까운 경력이 있는데, 야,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라는 말이 보험업계에 정말 맞는 말이다. 이렇게 규제하고 규제하고 했던 적이 얼마나 많았었는데 그런 것들을 다 그때그때마다 해결책이 있었기 때문에 좀만 기다려봐라 라고 했는데 조금 기다리니까 심의를 받아가지고 막 영상을 업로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재밌다. 결국 살아남을 설계사는 결국 살아남고 죽을 설계사는 어떻게든 그냥 그만둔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자, 특고 고용보험의 역설입니다. 자, 특별고용, 이게 제가 사실 보험대리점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직접적인 타격이 굉장히 좀 커요. 실적이 별로 없는 설계사들의 고용보험과 산재보험의 절반을 제가 또 내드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도 2022년도에는 구조조정을 조금은 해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2022년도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실적이 없는, 장기 실적 없는 FP님들에 대해서는 약간의 이제 면담 아닌 면담, 그리고 조치를 좀 취해 볼 생각이 있습니다. 이 비용적인 부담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한 명 한 명으로 따졌을 때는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이게 여러 명이다 보니까 조금 그런 게 있습니다. 유난히 빈번했던 손보상품 소비자 경보주의, 무해지환급형 했다가 50% 미만 무해지 했다가 뭐 자부상 이런 거, 자부치 이런 거 판매 막 왔다 갔다 막 했었었죠. 그쵸? 막 혼란이 엄청 많았고, 고객분들도 이 보험사는 맨날 거짓말쟁이, 흔히 말하는 M사에서 구라츠라는 별명까지 얻을 정도로 그렇게 매번 바뀝니다 바뀝니다 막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보험사 재판 분리, 재판이라는 거 단어를 아직 잘 정확하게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제조와 판매입니다. 보통 원수사가 상품을 만들고 GA가 판매를 대부분 하죠. 근데 전속 설계사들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전속 설계사들이 대부분 GA화 돼서 자회사형 GA를 만드는 거죠. 우리가 많이 들어봤듯이 하나금융서비스 제일 크죠. 그쵸? 그리고 뭐 미래에셋생명금융서비스, 그 다음에 신한금융플러스, 뭐 이런 식으로 우리 이번 연도 초반에 많이 좀 오픈을 했던 그런 상황입니다. 뭐 대부분 중소형 보험사들도 GA 설립을 해서 간다라고 해요. 근데 잘 하실 수 있을지 저는 좀 의문이 듭니다. 저한테 그런 막대한 자금을 좀 주시면 저는 굉장히 조직을 잘 성장시킬 자신이 있는데, 어디서 한 연봉을 한 10억, 20억 정도 주신다라면 제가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흥행 실패한 4세대 실손의료보험인데, 실손보험이 7월이었나요? 아무튼 변경이 됐었었는데 크게 막 사람들이 전환을 하고 그러지는 않았던 걸로 저도 기억을 해요. 제 고객분들도 3세대 실손 정도면 충분하다, 이 정도로 만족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금융사와 빅테크, 핀테크 간 고객 선점 경쟁 본격화. 이게 지금 마이데이터 사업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관심을 관심이 대부분 없을 거예요. 마이데이터 사업이라는 게. 근데 굉장히 큰 그림에서 보면 개인정보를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굉장히 큰 이슈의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보험사 말고 보통 네이버나 뭐 카카오 이런 데서도 다 보험 시장을 뛰어든다라고 하죠. 그리고 지금은 이제 캐피탈에서도 여러분들의 보험 GA 사업을 한다라고 하는데, 캐피탈에서 GA 사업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이슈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뭐 엔카라든지 뭐 KB차차차 이런 데서 그냥 자동차 보험만 받더라도 여러분들의 시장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 물론 살아남을 사람들은 다 살아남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그 캐피탈에서 현대캐피탈이라든지 뭐 KB캐피탈 이런 곳에서 DB 만드는 전문이겠죠. 그쵸? 자동차 보험만 하겠어요? 뭐 운전자 보험에 거기다가 이제 장기보험까지 같이 끼어들겠죠. 결국 DB 싸움에서 캐피탈이 굉장히 상위에서 좋은 포지션을 취할 수밖에 없다. 그 다음 보험업계, 그냥 보험은 진짜 여러분 보험사는 진짜요 망하지 않아요. 흑자입니다.
어우, 대단합니다 진짜. 3분기까지 보험사들이 거둔 순이익이 7조를 넘었다. 보험사, 나도 보험사 하나 차리고 싶다. GA 말고요, 보험회사를 뭐 디지털 보험사를 하나 차려볼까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투자를 받아서. 아무튼 보험사들은 돈놀이입니다. 돈놀이. 아무튼 대단합니다 진짜. 아유, 부럽습니다. 단기납 종신 GA 채널 판매 판도 변화 주도 손보상품 대세 꺾여. 요즘 종신보험이 뭐 5년 납, 7년 납 이런 상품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졌죠. 20년 이렇게 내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우니까. 근데 환급률이 그렇게 막 엄청 메리트가 있지는 않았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해요. 그래서 저는 잘 안 팔았는데, 아무튼 손보 상품의 비중이 생보로 좀 많이 넘어갔던 기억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에 보시면 이 건강보험 맞습니다. 뭐 DB생명이라든지 흥국생명이라든지 뭐 미래에셋이라든지 이런 굉장히 괜찮은 생명보험사들의 건강보험이 출시가 됐어요. 대부분 우리가 옛날에 손보로 합시다 라고 무조건 건강보험은 손보입니다 라고 했던 적이 불과 2, 3년 전이었는데, 지금 솔직히 말해서 DB생명 같은 거 이런 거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암보험은 만기도 막 종신이에요. 제가 고객이라도 DB생명 이런 거 가입할 것 같아요. 흥국생명 이런 거 정말 보험료 싸거든요. 그래서 오늘 2021년 보험업계 10대 핫 뉴스에 대해서 한번 같이 봤고요. 여러분들이 영업하는데 조금이나마 이 큰 그림을 그릴 수 있었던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도 더 어렵겠죠, 당연히. 여러분, 기존에 영업하시던 분들, 뭐 십몇 년 경력 되신 분들, 그래도 뭐 쉬웠던 적이 있었나요? 항상 어려웠어요. 우리는 항상 어렵고 힘들고 배고팠고 돈 못 벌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살아남는 사람들은 있었고 갑부가 되는 사람들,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돈은요 있잖아요, 그런 거예요. 우리가 보험 상담을 하잖아요. 그쵸? 보험 상담을 할 때 얼마나 본인이 고객과 보험에 대한 생각의 괴리를 잘 설명해서 계약을 받는지 그 부분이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보험이, 고객들이 보험에 대한 인식이 좋아지기를 기다리지 마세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해 가시나요? 고객이 보험에 대한 인식이 좋으면요, 여러분들을 찾을 필요가 없어요. 이해 가시죠? 여러분들을 찾지 않아도 되는 보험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이 있기 때문에 비로소 여러분들을 찾고 여러분들이 그 안 좋은 인식을 계약으로 받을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사람만이 돈을 버는 겁니다. 보험 설계사가 이미지가 좋아져야지 뭐 내가 더 편해지겠네, 고객들이 상품을 더 잘 알아야 내가 조금 더 설명이 쉬워지고 고객들 클로징이 잘 되네, 이건 뭐 그냥 아마추어, 그냥 집에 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돈 못 벌어요. 여러분들, 고객들은요, 보험사가 더 나쁜 놈들이라고 생각해야 되고요. 고객들은 보험 설계사가 다 또 나쁜 놈이고 쓰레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굉장히 안 좋은 이미지가 있어야 여러분들이 돈을 버는 겁니다. 그 어떤 업종이든지 그래요. 그 업종이 그렇게 좋은 업종이고 이미지가 좋은데 돈을 버는 그런 곳이 있나요? 없습니다. 특히 영업직은요, 더더욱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이고 그 괴리감에서 여러분들의 실력을 발휘하고 클로징을 하고 돈을 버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2022년도도 잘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로 여러분들 다시 한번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